자, 계수 구하는 거지? 이것의 계수. 뭘, 뭘 떠올려야 되냐면은 이항정리의 일반항 엔씨알 A의 엔 마이너스 알승 비 알승 이걸 떠올리셔야 돼요. 이걸 다 전개해가지고, 아니 다 전개를 해봐. 다 전개하면 오 씨 영 이 엑스의 오승 이렇게 출발해야 되는 거잖아. 오 씨 일 이 엑스가 A에 해당되니까 오 마이너스 일승 오 와이에 뭘 쓰는 거야? 오 와이의 일승. 이게 다 전개를 해서 이게 나오는 것까지 써줘도 되지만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 오 씨 엔 씨 알 에이의 엔 마이너스 알승 비 알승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것만 쓴단 말이야. 자, n에 해당되는 게 S 요거지. 안에다 오를 집어넣고 R은 아직 뭔지 몰라. R 써놓고 A에 해당되는 건 이엑스잖아. 이엑스의 오 마이너스 알승이고요. B에 해당되는 게 오와이고 이게 R승인 거지. 이것이 뭐 곱하기 x의 제곱 y 세제곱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근데 이 문제는 되게 쉬워. y가 여기밖에 없잖아. 이게 세제곱이 되려면 아래 뭐가 들어가야겠어?
삼.
삼이 들어가야겠지. 그럼 끝난 거지. 뭐 오 씨 삼 이엑스에 삼 집어넣어주면 제곱이 되겠고 오와이에 세제곱이 되겠지. 계수가 왜 이렇게 커? 오 씨 삼은 십이지. 십 곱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사고 오의 세제곱은 백이십오지. 이렇게 계산을 해야 돼. 얼마야 그럼? 왜 이렇게 커? 이게 얼마야? 백이십오 곱하기 사는 오백, 오천
응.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
네.
이거보다는 밑에 게 더 잘 나와. 이런 모양으로 더 잘 나와. 분수 모양으로 잘 나와. 이것의 팔 제곱에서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세요. 자, 팔 씨 알이고요. A에 해당되는 게 x의 제곱이고 이게 팔 마이너스 r승이고 마이너스까지 이렇게 가로 안에 집어넣어버려. 이엑스분의 일 전체의 r승. 이게 x세제곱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똑 띄어서 계산을 해야 돼. 응? x 가로 풀어주면 이랑 팔 마이너스 r이랑 곱하는 거지. 십육 마이너스 이알이고 똑 띈다는 얘기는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떼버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r승을 앞으로 빼버려. 곱하기 그럼 x분의 일의 r승만 남는 거지. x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일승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r승 되겠고 그래서 x만 떼. 그래서 x의 십육 마이너스 삼알이 되는 거지. 근데 이게 x세제곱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이게 x세제곱이 되려면은 아래는 뭐가 들어가야 돼? 뭐가 들어가야 되나?
응?
맞아? 아닌데?
사.
사가 들어가야 되네. 맞아?
아닌데?
아닌데? 틀렸네? 내가 뭘 잘못 봤나 보다? 에이, 세제곱이 아니고 칠제곱의 계수다.
왜 그 세제곱인 것 같지? 응. 칠 제곱의 계수가 되려면 아래 뭐가 들어가야 돼? 삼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럼 아래 삼이 들어가서 여기다 삼을 다 집어넣어서 계산해야 돼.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고요. 거기다가 팔 씨 삼을 곱하는 거지. 팔 씨 삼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을 육으로 나누는 거니까 이것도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칠 나온다. 이런 식으로. 자, 요 유형의 시험에 가장 간단히, 아, 좀 쉽게 나오면 좀 맞춰라. 이런 문제 줘. 오케이?
네.
매우 중요합니다.